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저희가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가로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짜온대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인자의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오늘은 여기 24절 이 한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으심과 그 열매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한복음 오늘 12장은 예수님께서 이제 이 세상에서 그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마지막 주간에 공적으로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더 이상 공적인 말씀 증거하지 아니하시고 제자들과 가까이 말씀하시고 기도하시고 이제 넘겨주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게 됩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에게 일어날 일에 대해서 그 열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먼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 예수님에 대해서 한 알의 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나타나시기 전부터 이미 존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요한복음 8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장 1절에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예수님은 땅에 오시기 전부터 계셨습니다. 그렇죠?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기 전부터 그 한 알의 밀이 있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계를 창조하시기 전부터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존재하신 분이셨습니다. 한 알의 밀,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알곡입니다. 쭉정이가 아니에요. 겨가 아닙니다. 그분이 본체이시고 그분 안에 생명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한 알의 밀이 여기 보면 땅에 떨어져 그렇게 말씀했죠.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 전에는 그러면 어디에 계셨다는 거예요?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렇게 말씀했죠. 요한복음 3장 13절에 보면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영원히 계시던 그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 세상에 내려오신 분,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신 분이십니다. 한 알의 밀, 그것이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그것에 생명이 있어야겠죠. 부패하지 않은 상태로, 상하지 않고 곰팡이 슬지 않고 더럽혀지지 않고 말 그대로 하늘에 걸맞는 상태로 온전히 거룩하고 순전한 상태로 하늘에서 아버지와 함께 계시던 한 알의 밀이셨습니다. 그런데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세상에 내려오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영광의 주께서 영광스러운 그 높은 하늘에서 낮고 천한 이 세상에 내려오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강림입니까? 우리가 잘 살다가 이제 다 없어진 사람 되면 길거리에 주저앉으면 얼마나 참 그 마음이 어렵겠습니까? 건강해서 옛날에는 이것저것 다 하다가 이제는 건강을 잃어버리고 가만히 누워만 있다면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졌다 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천사들의 그 영적인 세계에서 육신을 가지신 사람의 세계로 내려오셨습니다. 하늘의 모든 복락과 평안에서 이 땅의 죄 많은 비참한 형편으로 내려오셨습니다. 내려오실 때도 여러 가지로 내려오실 수 있는데 세상에 빛나는 그 왕의 집안에서 그 집안으로 내려올 수도 있지만 시골 가난한 목수 집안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왕궁이 아니라 사관에 있을 곳도 없어서 마구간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스 신화 같은 데 보면 신의 아들이 태어나는데 어렸을 때부터 엄청난 아이로 태어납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그런 슈퍼맨처럼 이 세상에 내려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이 연약한 아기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율법을 주신 분이시고 율법을 내신 분이시고 또 율법대로 심판하시는 분께서 율법 아래 나셔서 모든 율법을 자기가 몸소 다 순종해야 되는 위치로 내려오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를 이기지 못하여 죄가 왕노릇하는 이 세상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죄 때문에 그 값인 사망이 모든 사람 위에 왕노릇하는 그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러한 절박한 곤경 가운데 있는 죄 많은 사람들에게로 스스로 죄 때문에 망해서 파멸한 그 사람들에게로 참으로 내려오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왜 떨어졌어요? 왜 내려오셨어요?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궁핍하여 만족이 없는 주린 세상에 한 알의 밀로서 그들에게 영원한 만족, 배부름을 주려고 하늘로서 내려오시는 양식이 되려고 이 세상에 내려오셨습니다. 영적인 생명이 없는 온 세상에 영적인 생명, 참된 생명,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하늘로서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그래서 먼저 하나님의 아들께서 땅에 내려오시되 마리아의 태 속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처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셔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셨죠. 예루살렘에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별로 알아주지 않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마치 한 알의 밀이 잘 눈에 보이지 않듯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들도 무시하는 저기 촌동네 갈릴리 나사렛에서 사셨고 자라나셨고 가버나움에서 자라나셨습니다. 그리고 밀알이 땅에 심겨지듯이 공생애를 시작하셨는데 그 30년 동안도 한편으로는 사람들에게 잘 나타나셨지만 또 제자들에게 말씀할 때 그리스도인 것을 드러내시지 않기를 그렇게 당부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잡아서 왕으로 삼으려 그러면 좋아하셨습니까? 이제는 때가 됐구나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한 알의 밀처럼 눈에 띄지 않게 이 세상에서 낮아지시고 연약한 모습으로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요한복음 12장인데 그 앞에 보면 며칠 전만 해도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찬송하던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며칠 뒤에 예수님에 대해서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멸시, 천대, 거절받으신 땅에 떨어진 한 알의 밀이 되셨습니다. 이사야 53장 3절 말씀을 보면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실어버린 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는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삶이 그러했는데 예수님의 그 다음에 죽으심에 대해서 말씀하겠죠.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며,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었습니다. 죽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내려오셨습니다. 아까 이사야 53장 3절 읽었는데요. 8절에 읽어보면 그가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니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산자의 땅에서 끊어짐은, 예수님께서 산자의 땅에서 끊어지셨다. 죽은 자의 세계로 이제 가신 게 된 거죠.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왜 태어나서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결국은 다 죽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로마서 5장 12절 말씀을 보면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에 왔나니, 죄 때문에 온 세상에 사망이 왔다. 이 세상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그 죽음에서 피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아까 한 알의 밀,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께서 죽으셨습니까? 어떻게 그분이 죽으실 수 있습니까? 단지 세상의 불의에서 의로우신 분이 죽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죄 때문이라면 결코 죽을 수가 없는 분이시지만 다른 이들의 죄가 우리 예수님의 죄처럼 생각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아까 이사야 53장 또 읽습니다. 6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 영원전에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맡기신 그 백성의 모든 죄를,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분에게 다 짊어지게 하시려고 이 세상에 보내셨고, 아들로서는 예수님 마찬가지로 기꺼이 즐거이 억지로가 아니라 자신의 백성의 모든 죄를 다 친히 몸소 짊어지시려고 이 세상에 내려오신 거죠. 참 사람으로서 다른 사람들을 대신하려고 사람의 영혼과 육신으로 그 모든 하나님의 저주를 다 받으시고 죽으신 분이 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보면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을 믿는 주님의 모든 백성의 죄가 마치 주님의 죄인 것처럼 주님께 다 넘겨졌습니다. 그리고 그에 마땅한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단번에 십자가에서 다 받으시고 저주받으시고 죽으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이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이 하나님의 영원한 뜻입니다. 계획입니다. 그러니 결코 실패할 수 없고 포기할 수 없고 망할 수 없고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9장 22절에 보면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우리말에는 정확하게 이제 보이지 않지만 잘 보면 죽임을 당하여야 하리라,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는 것이 필수적이고 반드시 해야 되는 결정적이고 필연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만약에 다른 방법이 있었더라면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사랑하시는 아들인데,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보다 귀한 생명인데 아버지께서 그 아들 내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은 그것이 최선의 방식이라서가 아니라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것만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만족시킬 수 있는 하나밖에 없는 방법이기 때문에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잘 아셨죠? 누가복음 9장 51절에 보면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아까 누가복음 9장 22절에서는 고난을 받을 때 죽임을 당했다 그랬습니다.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서 죽임을 당했다. 그렇게 한편으로 말하지만 다시 51절에서는 본인이 그 죽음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결심하고, 우리 요새 식으로 생각하면 작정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나가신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사랑하시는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 아들에게 심판을 내리는데 아끼지 아니하고 그 저주를 다 퍼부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그 저주의 고통을 한순간도 경감시키지 아니하시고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다 내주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었습니다. 육신적으로만 아니라 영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참 사람이시기 때문에 그 육신만 아니라 그 사람의 영혼으로도 죽으심을 받으신 거죠. 우리가 알기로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6시간 정도 매달려 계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6시간 고통, 짧은 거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6시간 만에 압축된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영원히 받아야 되는 그 영원한 사망의 고통을 단번에 받으신 것입니다. 계시록에 보면 둘째 사망이다 그랬는데 그것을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우리가 받아야 되는 그 영원한 사망을 받으셨던 거죠. 불멸하시는 분께서, 영원하신 분께서, 생명의 근원께서 어떻게 죽으실 수 있었을까? 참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놀라운 신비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죽으셔야 됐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죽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다 나타내시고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이 돌아오도록, 그래서 하나님 백성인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인 우리에게 영원한 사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참된 생명, 복된 구원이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저주를 짊어지고 영원한 고통을 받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으시고 사망을 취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를 믿는 모든 우리가 천국의 영원한 복으로 들어가도록, 생명으로 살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에 떨어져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열매를 맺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여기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죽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한 알 그대로 있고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이 하나님만 혼자 계신 곳이 하늘이 되었을 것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하늘 곳간에, 하늘 그 창고에 어떤 사람도 없이 하나님 한 분만 계신 곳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것을 원치 않으셨고, 하나님 아들께서 그것을 원치 않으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영원히 사랑하시면서 그분만 계시면 되는 겁니다. 아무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알 그대로 있으면 하나님만 영원히 계실 터인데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많은 열매를 맺도록 그것을 원하셨다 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영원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 식으로 생각해 보는 거죠. 어떻게 우리가 이 텅 빈 천국을 채울 수 있을까? 어떻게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로 이 복된 하늘을 채울 수 있을까? 어떻게 이곳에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수많은 사람들을 불러서 모을 수 있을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알의 밀, 그분께서 주님의 백성을 위해서 이 세상에 내려와 죽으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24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저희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두 다 주님을 믿는 주님의 백성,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그 백성 모두 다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이 아버지와 함께 계시던 곳 하늘로 가서 이 세상에 있는 그런 시시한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 보면서 즐거워하도록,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도록 땅에 떨어져 죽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생명을 헛되이 내던지신 걸까요? 그것이 아니죠. 아버지께서 그 아들의 생명을 쓸데없이 희생하시지 않으셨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음으로 반드시 필연적으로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 자신의 그 땅에 떨어져 죽으심을 인해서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왜요? 우리가 다 하늘 곳간에 다 들어가도록, 한 알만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열매를 맺도록, 그 많은 주님의 백성과 함께 주님께서 영원히 사시도록. 이사야 53장 10절을 읽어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씨, 그 후손, 많은 열매를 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했죠. 그 날은 길 것이요. 잠깐 이 세상에서 1, 2년, 100년, 1000년 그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세월 동안 함께 하시도록 그 생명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밀을 심었어요. 그러면 무슨 열매가 맺는 거예요? 밀을 맺는 겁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생명을 땅에 심으셨어요. 그러면 무슨 생명이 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뭐라고 부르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를 뭐라고 불러요? 이 세상의 아들 그렇게 부르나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셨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겉으로만 아니라, 이름만이 아니라 거룩한 백성으로, 의로운 백성으로, 진실한 백성으로, 사랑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이 세상에서부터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우리의 육신의 생명, 예전 예수님 모를 때 그 생명으로, 죄의 생명으로, 욕심의 생명으로, 세상 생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열매가 우리에게 맺혀졌으니 반드시 맺혀질 것을 믿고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을 닮는 그 삶으로 사는 우리가 다 되어야겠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주님의 열매로서 이제 영원히 주님과 함께 하늘 곳간에 들어가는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배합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의 마음을 생각하고 우리의 행한 것을 생각하면 영원한 저주가 너무나 마땅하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저희에게 생명으로 주시고 한 알의 밀로서 이 땅에 떨어지게 하셔서 죽게 하심으로 그 많은 열매가 우리에게 맺혀지게 하시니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예수 그리스도 생명 주셨사오니 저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 주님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사람들을 사랑하는 복된 사람, 영원한 생명 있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삶 속에 열매 맺게 해주시옵소서. 저희 욕심의 열매가 아니라, 어리석은 열매가 아니라 지혜로운 의의 열매, 빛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주님께서 뿌리신 대로 우리가 다 주님의 곳간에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